네, 빅카메라 난바점입니다. 빅카메라 난바점 같은 경우에도 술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층 오사케 이쪽. 네, 난바고요. 어, 지금은 이제 닷사이 취급을 하고 있네요. 이게 점포마다 취급하고 있는 곳이 있고 안 취급하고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난바점 같은 경우에는 요 우측에 이제 직원 쪽 있는 창 쪽은 이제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바뀌었어요. 아, すいません. 미니어처 같은 것도 있고, 가격은 이제 밑에 거 보시면 됩니다. 한번 대충 패스하고, 일단 저쪽에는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후쿠오카도 이제 저쪽은 촬영 금지로 바뀌었어요. 하도 저 안쪽에 이제 보통 수료에 놔두니까 그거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가. 일단 뒤쪽부터 보여드려야겠다. 어, 대충 가격만 보여드릴게요. 어, 씨에스 가격 저렴한 편이죠. 러셀의 내막에 하퍼도 팔천구백팔십이, 어, 팔천백육십사에 여기서 만약에 삼 퍼센트 하면 더 저렴한 편이고, 가격 나쁘지 않죠. 이거 육천칠백십 엔이면. 루비는 지금 일본에서 엄청 인기 많습니다. 어, 이쪽은 넘어가고, 이쪽으로 스칼리백 쪽이나 일반적인 라인들은 패스하고, 그나마 이제 포로지스 육천이백오십오, 그래서 삼 퍼센트 하면 좀 더 저렴하겠죠. 이쪽에 B사이드, A사이드 있습니다. 나름 나쁘지 않은 가격. 여기서 삼 퍼센트 하시면 되고, 어, 비비알 자메소는 만 삼천사백오십오네. 살짝 애매하다. 살짝 애매하다. 카발라는 피노는 다 나갔고요. 일반 라인은 이제 카발란 이제 하이볼 소다에, 나머지는 밑에 보이실 테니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랑 이제 카발라 피노는 다 나갔고 이쪽 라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만 팔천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삼 퍼센트 하면 좀 더 저렴해지니까. 카발란 정가가 한 이만 이천 엔 좀 넘거든요. 지금 이만 사천인가 이만 육천인가 아무튼 그런데 그거 치고는 참 괜찮은 편입니다. 빅카메라가 정말 열일하고 있어가지고 요즘 빅카메라도 진짜 가성비 쩔죠. 막 스테이크 같은 것도 정가로 풀리고 막 티스택도 막 정가로 풀리는 그런 곳이 이제 여기입니다. 와, 아, 피노 여기 있구나.
피노 여기 있습니다. 이만 칠천이백오십오입니다. 면세 이제 하면 삼 퍼센트에다가 십 퍼센트까지 더 할 수 있으면 더 저렴하겠죠. 이만 오천 원대까지 가능하고, 십오 주년도 지금 구만 칠백이십팔인데 이거 정말 저렴한 가격이에요. 일본 정가가 십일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물론 대만에서 사면 이제 사십오만 원이긴 한데 정말 저렴한 편이에요. 오, 존나 싸겠다. 이거 애들 가격 파괴 수준, 수준이네. 아, 크리모도 이 가격이면 저렴한 편이고, 라킨이랑 이제 알라키 십팔 년이 보시면 이만 이천오백사십육 엔. 와, 저렴하게 판다. 보시면 파크라스 마리아주도 정가가 만 육천오백 엔씩이거든요. 면세 받으면 훨씬 싸죠. 이십오 씨에스는 그래도 아직까지 삼대병 따라올 곳이 없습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아, 스미마센. 네, 신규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촬영이 갑자기 안 된다고 해서 저기 위에서 안 불러 해가지고 얘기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가능하고요. 언제 똑같이 저기 레지 쪽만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디까지 했었더라? 시그넷도 이만 삼천백팔십에서 삼 퍼센트 하면 그래도 저렴한 편이긴 하죠. 십칠 년, 이십오 년은 살짝 애매한 가격이기도 합니다. 밑에 보시면 모렌지 쪽이나 이쪽은 있는데 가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이거랑 아무튼 레지 쪽은 금지니까. 아, 니온슈 쪽으로 할 거면 이제 어 패스. 일단은 패스하고 위스키 쪽만 빠르게 그냥 하는 걸로 합시다. 이쪽 라인이 좀 좋은 것들이 많이 놓여져 있으니까. 로시스, 오반, 싱글턴, 뭐더라. 아무튼 뭐 저는 이제 촬영 허가를 받고 다 올리긴 하는데 괜히 문제되기 싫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그 일본에서 아셔야 될 게, 어, 가격 뭐 저렴하다. 어, 탈리스커는 육만 오천 원이네. 아, 살짝 애매하네. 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게 사진 찍어도 되는 거랑 또 업로드 해도 되는 거랑 일본에서는 약간 다른 개념이다. 그거, 그것도 여쭤보셔야 돼요. 맨 처음에 사진 찍어도 되냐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 그러면 제가 이런 거 하고 있는데 혹시 유튜브에도 올려도 되겠냐 이렇게 하죠 하는데 이것도 물어보셔야 됩니다. 참 우리 흔히 일본말로 이제 야야코시하다라고 합니다. 좀 뭔가 이상한데 그런 느낌. 이거 킹조지는 육만 삼천사백오십오에 또 삼 퍼센트니까 괜찮고, 카드도 아직까지 할인되는 거 있으면 여기 와셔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유자 제가 설명을 계속 해드렸었는데 저쪽 게 엄청 저렴합니다. 중고샵들이 이 일반 판매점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이게 중고샵 가서 사시는 게 정말 낫지 않을까. 유자 같은 경우에는 엔트리 쪽은 정말 이제 카이토리 샵이 저렴한 편입니다. 롱몬 가격 참고하시면 되고 그란트 몇 개 있고요.
밑에는 쿠로자토나 시로자토의 마왕, 무라오, 카네아치도 있고, 왜 마오타이 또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본도 있고, 텐시노 유아크. 예. 마왕은 아까 보시면 저기 뭐냐 킹그램에서 거의 정가로 있었죠. 그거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쪽 라인들 카네아치 겐슈랑 뭐 이런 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리커먼, 리커먼티 한다. 저기 여기 팁을 좀 하나 알려드리자면요, 이쪽 카운터 말고 저기 저기 보시면 이제 직원들이 있는 카운터 있잖아요. 그쪽에 좋은 것들 가끔씩 많으니까 한 번씩 그냥 둘러만 보세요. 정말 괜찮으니까 하시면 되고, 아까 여기 데킬라 쪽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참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레포사도 쪽 고급 라인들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패스하는 걸로 할게요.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위쪽에도 갈프가 있는데 대충 넘길게요. 예. 닷사이도 보시면 뭐 여기 있습니다. 닷사이 뭐 이런 식으로 이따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하는 니와리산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정가예요. 예, 다 정가니까 그냥 사시면 돼요. 여기서 닷사이는 닷사이 찾으신 분 많아서 한번 올려드립니다. 아무튼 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